여러분 모여섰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숨어서 지켜봅시다. 네. 집에서 할까? 아, 저요. 코끼리님이요? 네, 저 지금 살짝 넓거든요. 크리스마스가 오기 딱 좋은 집이에요. 자, 그럼 그렇게 합시다. 이 사실 알게나. 주의할 점인데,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는 딱 1년에 한 번이라서 거인 산타 할아버지가 보거든. 네? 그러니 놀라지 말게. 해놔야지. 지금 다 금머리핀을 갖고 싶은 거야? 네. 저 꼭 사고 싶었어요. 네네, 저도요. 자, 그러면 소원을 빌게나. 산타 할아버지 금머리핀을 준비해주세요. 자, 거인 산타 할아버지. 여기는 베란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예. 또, 베란다에. 자. 할아버지, 메리 크리스마스. 무엇이냐? 아, 저희들은 이 마을에 사는 회장 선거 멤버들인데요. 제발 저희들에게, 아, 금머리핀. 내가 잘 챙겨왔지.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선물을 준비한 게 있는데요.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동물들 위해 있는 음식을 하나하나씩 맛보시고 제일 맛있는 음식을 가진 사람, 동물에게 동물을 금머리핀을 주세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것 좀 맛있은 거 있으면 이 음식을 다 가져가셔도 됩니다. 아, 이렇게 고마워하니까 어쩔 수 없군. 맛보겠습니다. 자, 먼저, 기린님부터. 암냠냠냠냠냠냠냠. 이건 황금사과 아닌가. 일단 맛있군.
오, 그 다음에는 황금 파인애플. 엄냠냠냠냠. 역시 맛있어, 황금들은. 그 다음은 황금 딸기 반조각이. 냠냠냠. 엄청 맛있군. 이거 어디서 샀을까? 그 다음은 황금 청포도. 내가 제일 맛있는 것은 바로 황금 파인애플이라네. 우후, 엄청 맛있었었어. 네, 정말요? 네, 감사합니다. 어허, 귀여운 반달색. 일단 머리핀을 주고 가야지. 어딨지, 어딨지? 자, 여기 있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난 이만 안녕. 여러분도 안녕. 이 상품을 다 가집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에는 꼭 멤버들을 모시고 올게요.